잠깐 묵상입니다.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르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일곱 해 동안 불태우리라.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주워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벌목하지 아니하겠고. 에스겔 삼십구 장 구에서 십 절입니다. 큰 방패와 작은 방패, 활과 화살, 몽둥이와 창, 이것들은 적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사용하던 무기였습니다. 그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모든 것을 앗아가기 위해 사용되던 살벌한 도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무기들을 모아 땔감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무려 일곱 해 동안이나 그 무기들로 불을 피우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충만과 완전을 상징하는 칠 년 동안 이스라엘은 더 이상 땔감을 구하러 들로 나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 얼마나 신비로운지요. 놀랍도록 역설적입니다. 한때 내 인생을 죽음으로 몰아가던 것들, 내 목숨을 노리던 세상의 가장 차가운 것들이 따뜻한 연료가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나를 파멸시키기 위해 대적들이 악용하던 바로 그 도구들 말입니다. 가장 차가운 것으로 인생의 겨울을 가장 따뜻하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찌르던 칼과 창이 이제 나의 집을 훈훈하게 데우고 나의 음식을 익히는 재료가 됩니다. 이것은 죽음의 도구가 생명의 도구로 전환되는 구속적 반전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의 위대함이란 나를 공격했던 바로 그 문제를 내 삶의 가장 요긴한 자원으로 바꾸시는 신비에 있습니다. 십자가를 떠올려 봅니다. 인류 최악의 저주와 형벌의 도구, 가장 끔찍한 사형 도구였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은 그 죽음의 상징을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상징으로 바꾸셨습니다. 우리 삶의 악과 고통마저도 끝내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요셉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형들은 분명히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죽이려고 구덩이를 팠고 눈앞에서 영원히 치워버리기 위해 애굽의 노예로 팔아넘겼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거짓말로 그를 차디찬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그 모든 악의와 악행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십니다. 훗날 요셉은 자신을 찾아온 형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가장 추운 시절을 재료 삼아 가장 따뜻한 계절을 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결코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손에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잠깐 묵상이었습니다.